하나, 둘. 네, 안녕하십니까. 골프왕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비록 연예인은 아니지만 제가 좋은 기회로 이렇게 좋은 선물들을 줄 수 있게 협찬 제의가 들어와서 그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요 제품들은 그 화장품인데요. 로션하고 뭐 에센스, 그리고 선크림, 선스틱 그런 제품들입니다. 요거를 제가 받게 된 이유는 이 스콧 해미시라는 화장품 회사인데, 요 기업이 저 스타트업 기업이더라고요. 보니까 이 스타트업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홍보하는 게 되게 어렵거든요. 또 채널이 좀 큰 채널들 가면 광고비도 많이 줘야 되고, 요즘에 연예인분들 많이 하잖아요. 유튜브도 많이 하고 하는데 저는 뭐 이렇게 돈을 받고 뭐 하거나 그런 게 굉장히 부담스럽더라고요. 그래서 그 스타트업이라는 게 첫 번째였고, 그 다음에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선물용으로 이렇게 제품을 협찬을 해드리겠다. 그리고 앞으로 같이 좀 채널도 커지면서 상생을 같이 했으면 좋겠다. 그렇게 제안이 와서 물건을 받았고, 이거는 그대로 여러분들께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어쨌든 저도 한 번은 써봐야 되니까 요거는 제가 써보겠습니다. 나머지 요거는 선물을 드릴 건데, 선물을 어떻게 드리냐, 제가 공은 잘 못 치지만 그래도 퍼팅 연습도 많이 하고 뭐 스크린도 많이 치고 있는데요. 요 스크린 한 게임을 치면서 영상 속에다가 요 스콧해미쉬 제품들의 키워드들을 중간중간에 숨겨놨어요. 그 키워드들을 댓글에 남겨주시고 제 채널이나 이 스타트업 기업에 응원의 댓글을 남겨주시면 그 중에 제가 추첨을 해서 이 선물들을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요. 이 골프, 스크린 골프 제가 뭐 잘 못 치지만 치는 거에 대해서 뭐 조언도 좀 해주시고, 혹시라도 프로님 계시면 레슨도 좀 해주시고, 제가 어디든 가겠습니다. 하나, 둘. 아, 첫 홀부터. 오, 쉣. 살았습니다. 190, 아, 130인가? 9번 아이언으로 가볍게. 짧은가? 왜 짧지? 좀 짧았네요. 아, 요즘 또 코로나 때문에 페어웨이네요. 스톱. 오케이. 카메라가 박살나진 않겠죠? 맞으면 어쩔 수 없고. 조금 짧았습니다. 지금 연구하고 있는 게 일단은 저것도 지금 저거지만 이거 격자에 저 하얀 게 흐르는 게 있죠. 뭐 지렁이라고도 하고 뭐 물결이라고도 하는데, 저 물결 읽는 거에 대해서 지금 연구를 좀 하고 있거든요. 일단은 어느 정도 윤곽은 좀 나왔는데요. 다 되면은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약해. 아, 이런 건 넣어줘야 되는데 좀 약했습니다. 전 약간 드라이버는 우측으로 휘는 구질입니다. 그래서 슬라이스가 제일 무서운데, 아, 참. 그러니까 이런 미스샷들이 안 나와야 언더파로 갈 수 있거든요. 근데 그게 안 돼요. 들어갈 뻔했다, 씨. 이 매장볼도 이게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있는데 잘 보고 쳐야 되겠습니다. 아, 페이드 잘 걸렸어요. 220. 멀리건이 있으니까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멀리건을 믿고 우측으로 갈 거라고 생각을 하고, 제발 카트 맞지마. 나갔네. 아, 이러면
1번 플레이어가 스윙하입니다.
또 도전 안 할 수가 없잖아. 하, 스코어를 위해서 참겠습니다. 멘탈인데 올릴 수 있다는 건 보여드렸죠? 연습은 좀 더 해야 되겠습니다. 아, 짧으면 안 된다고 했는데. 경사를 보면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우측 경사가 생각보다 적게 보이는 것 같은데요. 아우, 씨. 좀 많이 본 것 같네요. 아, 땡겼어. 땡겼어. 아, 이게 프로와 아마의 차이죠. 어이가 없다. 어이가 없어.
지금 내 기분이 그래. 어이가 없네.
제일 짜증나요, 저런 거. 오, 잘 쳤다. 잘 본 것 같은데. 아, 이게 연습할 때는 진짜, 씨. 그죠? 세게 치면 막창 날 뻔했죠? 그렇지. 빠져야 돼. 아, 이것도 안 들어가, 왜? 아우, 스트레스. 짧아? 아이씨, 뭐야 이거. 아, 아까 그런 거 자꾸 안 들어가면 스트레스 너무 받아가지고 멘탈이 자꾸 나가죠? 이것도 나가겠는데? 왜 이렇게 세지? 30m 나간다고?
아. 어우. 아이고, 어렵습니다. 아니 이게 어쨌든 이 18홀 도는 동안 실수만 좀 안 하면 좋은데.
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?
덜 맞았네. 아, 다 왔는데 아깝다. 방향이 좀 안 좋았나? 17m. 와, 기가 막혔죠? 어? 뭐야 이거?
OB.
안 올라가? 어우, 안 올라가네요. 아쉽습니다. 이글펫이라고 생각하고. 아, 참. 이런 데서 멘탈이 터진다니까요. 어떡하네. 아씨, 그냥 붙인다.
Bogey.
아, 왜 그러냐. 오, 살았다. 씨.
Rough.
붙어, 붙어. 그렇지.
Concede.
겨우 막았습니다. 덜 맞았네. 오르막이 좀 세서 안 올라가네. 아, 안돼, 안돼, 안돼. 경사가 많이 세네. 우측을 좀 더 봤어야 되네. 아, 좀 덜 봤네. 뒷땅. 뭐야 이게. 와, 많이 간다. 에이. 아, 이것도 세네. 어. 올라가기 씨, 나갔네. 또 열렸다. 힘이 많이 들어갔습니다. 에이, 망했어. 망했어.
홀컵 우측으로 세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.
자, 이건 넣지 말란 얘기죠.
멈춰, 제발. 제발. 오. 약하네. 자, 오늘은 영 마음에 들지 않는 스코어지만 3퍼트도 많이 했고 약간 안타깝습니다. 좀 더 잘 칠 수 있었을 것 같은데, 3퍼 3개, 마음에 안 드네요. 저 3개만 줄였어도 6타잖아요, 그죠? 3퍼시면은 버디 할 거를 보기를 했다는 얘기인데
그걸 아는 사람이 그래?
좀 더 잘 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어렵네요. 예. 다음에는 좀 언더파 칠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. 멀리건 안 쓰고. 꼭 이 멀리건 썼다고 뭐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멀리건 3개 주는 거 다 써야죠. 아마추어인데. 근데 댓글을 남겨주신 분들께 모두 드릴 수는 없으니까 댓글이 10개가 달리면 그 중에 1명, 100개가 달리면 그럼 10개가 되겠죠? 근데 솔직히 200개, 100개 뭐 말하지도 않는데 안 달릴 것 같아요. 제가 연예인이 아니기 때문에. 이 댓글이 200개가 넘으면 요거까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 달릴 걸 알기 때문에. 네. 만약에 안 달려서 상품이 남으면 다음 영상 이벤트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. 스콧해미쉬라고 스코틀랜드 감성을 담은 화장품 회사고요. 굉장히 럭셔리한 분위기로 제품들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되게 이뻐요. 그리고 어차피 이건 제가 쓰기로 했으니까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그래도 다 드리고 싶은데 그래도 저는 하나, 뭐 저라도 하나 써봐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저도 안 써보고 뭐 드릴 수는 없으니까. 이거 새 거네요. 향이라도 한번 맡아봐야 되겠다. 향이 굉장히 좋네요. 네. 부담스럽지 않고 그냥 이렇게 생겼고 이것도 새 거네요. 뜯어서. 이것도 향이 굉장히 좋네. 이게 약간 그 살냄새? 약간 그 살냄새라고 그러나요? 그런 향이 나네요. 예. 피부가 하얘지는 것도 없고, 향이 근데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. 향이 마음에 드네요. 이거 굉장히 좋은데 이거는 제가 라운드 다닐 때 자주 쓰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거는 향도 다르네. 이것도 향이 굉장히 좋네요. 생각보다. 일반 시중에 나와 있는 선크림 특유의 냄새가 있잖아요. 약간 기름진 냄새, 그런 게 아니고 약간 향이 있는 느낌이네요. 예. 이것도 제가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응원의 댓글을 좀 많이 달아주시고요. 그래서 이 선물 다 드릴 수 있도록 응원 많이 댓글 남겨주시고, 이런 거 선물용으로도 좋으니까 겨울 끝나고 시즌이 오면 선물용으로도 한번 제품 찾아봐 주시고, 그래야 또 요 사장님께서 또 여러분들 드릴 수 있도록 선물을 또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습니다. 네. <laughs> 그래서 저는 뭐 구독은 많이 안 해주셔도 되는데 요 좋아요, 이건가? 이건가? 좋아요 표시, 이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더라고요. 그냥 영상 편집하고 이런 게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리거든요. 제가 퇴근하고 나서 뭐 저녁에 한두 시간씩 이렇게 편집을 하고 하다 보면 뭐 진짜 영상도 주말에 가서 촬영해야 되지, 스크린도 쳐야 되지, 퇴근하고 뭐 앉아갖고 편집도 해야 되지, 저 아침에 또 일찍 출근해야 되지 하다 보니까 솔직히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좋아요 버튼이 많이 안 눌러져 있으면 많이 서운하더라고요. 좋아요 버튼 좀 많이 눌러주시고 선물도 많이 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말이 길어지니까 여기까지 하고 우리 스타트업 기업 스콧해미쉬 많이 사랑해주시고 제 채널 골프왕TV도 많이 봐주시고 앞으로 지금 퍼팅 관련해서 연구도 좀 하고 있거든요. 바닥에 물결이라든지 여기 우측 상단에 그 등고선 있죠? 빨간색, 파란색, 그것도 지금 컵수별로 좀 연구를 좀 하고 있거든요. 그거는 되는 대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저도 초보지만 다 같이 다 잘 치는 그날이 올 때까지 열심히 재밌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리고 친구들하고 라운드 가는 영상도 추억 삼아 찍고 있거든요. 그런 것도 좀 봐주시고, 네, 재밌게 할 테니까요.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